민주당 예산 삭감과는 별개로 아래와 같은 기사가 나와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 추진이 빛을 보는 순간이 왔습니다. 대왕고래에 이어 마귀상어동에서 또 유전 가능성 발견. 이게 대왕고래 프로젝트와 합쳐지면 오십일억 배럴 정도의 양이 묻혀 있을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배럴이라는 단어 자체가 생소해서 이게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 배럴은 일반적으로 삼 점 팔 리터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국제유가를 보면 일 배럴당 칠십삼 달러 정도인 상황이기에 오십일억 곱하기 칠십삼 달러 곱하기 현 환율 천사백오십구 원을 곱해주면 오백사십삼조 정도의 경제적 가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에 이를 채굴하기 위해 들어가는 탐사 비용, 부대시설 설치 비용, 시추 비용 등등을 빼야겠지만 단순 계산만으로도 우리나라 한 해 예산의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경제적 가치를 가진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프로젝트를 진행하지 못하게 막은 것은 현 민주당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기존 오백오억 정도의 예산 편성을 아이들 막대 사탕이나 삼억을 하는 듯 팔억으로 삭감해 버린 저들의 만행을 보고 있자면 비가 거꾸로 솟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아직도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윤통이 내란범으로 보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배급받아 생활하는 그런 나라에 가서 살기를 진심으로 권하고 싶습니다.